어제 속초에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사, 나무에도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 있고, 어, 이틀 동안에 진짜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작년에 눈 보고 올해 이렇게 눈이 많이 쌓인 걸 지금 우리 청초 쪽으로 한번 구경 가려고 그랬는데, 에, 그동안에 우리가 한 두 달 동안에 쉬었었잖아요. 쉬었었는데 우리 젠틀 영사님이 감기로 인해서, 어, 굉장히 몸이 안 좋아가지고 거의 한 달 동안 병원에 입원했다가, 아, 나오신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그동안에 몸 좀 추스리고 그랬느냐고 좀 쉬었다가 오늘 좀 몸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오늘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셨을 텐데, 에, 그동안 그래도 저희가 몇, 몇 간에서 궁금해서 전화도 오고 어떻게 된 거냐 그래서 궁금해서 너무 궁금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눈이 많이 왔으니까 속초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우리 이쪽 저쪽 다니면서 눈 온 거 좀 한번 배경 좀 찍고, 어, 또 내일서부터는 시간 내는 대로 대포항이나 그런 쪽으로 다니면서 실제 상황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좌회전.
안녕하세요. 젠틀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송여사예요.
그동안에 저희들이 그 낚시에 열중하다 보니까 임원으로 해서 묵호로 해서 낚시를 하면서 차박 활동을 많이 했는데요. 약 한 달 전에 대개춘 때 에, 낚시를 하면서 차박을 하다가 감기 몸살이 걸려가지고 폐렴으로 번지는 바람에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한 달간을 고생을 했습니다.
너무 고생 많았지 뭐. 아유, 인계로 계속 굽고 그냥 이렇게 젠틀 영사님이 많이 말랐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그래서 그동안 영상을 못 올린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에, 조금 살아났기에 오늘부터 다시 속초의 근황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지금 청초호를 나왔습니다.
응.
오늘이 정월보름, 음력으로 정월 열나흔 날입니다.
아니요, 연단. 어.
그래서 어, 아침에 나물을 해서 우리 송여사가 나물을 해주는 바람에 에, 오곡밥에다 나물을 해서 아침 식사를 하고 청초에 나왔더니 에, 속초에는 지금 약 칠십 센티미터 정도 눈이 온 것 같습니다.
응.
그동안에 삼 일 동안 계속 눈이 내려가지고 꼼짝도 못했는데, 에, 지금 이 청초에 와보니 청초호에도 지금 이 공원 자체가 전부, 어, 눈으로 다 전부, 어, 쌓여 있어 가지고 차들도 많이 안 다니고, 예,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예, 속초의 근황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청초호에 와서, 어, 청초의 근황과, 어, 눈 온 모습, 거리 모습, 예, 속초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아, 너무 많이 왔어, 진짜. 음.
예, 여기에서 그동안에 영상을 안 올리게 된 점을 여러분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어, 이제 대포항에 가서 대포항 근황은 어떤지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제 앞으로 무리하지 마세요.
아,
조금씩 해서 이제 그 근황만 보여줘야지. 우리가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그냥 빠, 낚시에 빠지다 보니까 저번 때 그래서 이제 앞으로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아셨죠?
<laughs> 그동안 송여사가 뒷바라지 하느라고 고생 많았고요.
아유, 맞아.
예, 다시 기운 차려서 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예, 낚시 정보를 알려드리는 그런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열심히 해보자고요.
음,
젠틀님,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여러분 다시 젠틀 영상에게 기대해 주시고요. 어, 대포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애용치항 옆을 지나다 보니 약 한 달 반 돼서 그런지 애용치항에는 낚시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애용치항을 지나 대포항 앞으로 들어갔더니 그동안 건물 큰 세 동을 짓던 공사가 끝나는 바람에 차들도 많이 없어지고 한가로웠습니다. 그래도 대포항에는 역시 그래도 차들이 몇 대 있어가지고 낚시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라마다 호텔 앞에는 역시 두 남녀가 낚싯대를 담그고 낚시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왕 왔으니까 대포항에 관한 낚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송여사가 위에 올라가서 현황을 살폈습니다.
여기 대포항에 왔는데요. 라마다 호텔 앞인데 그래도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팀 있네요. 두 부부가 얼마나 낚시를 하고 싶었으면 이렇게 눈도 많이 오고 그랬는데 두 분이서 낚시를 하실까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삥 돌려보시면은 낚시하시는 분들은 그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이 좋아하시는 장소도 지금 비어있네요. 이제 어느 정도 공사가 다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차도 좀 세울 수 있게 널널하게 좀 세울 수도 있고, 저번 때는 공사하는 바람에 차들 주차하기도 참 힘들었는데 지금은 주차하기도 아주 널널하네요. 이렇게 지금 배들도 정박해서 있고, 그래도 날씨는 참 좋으네요. 어저께까지 눈이 많이 오더니 오늘은 아주 날씨가 굉장히 좋고 바람도 안 불고 저쪽 티 방파제도 낚시하시는 분은 현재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기 지금 보시면은 라마다 호텔에서 쭉 들어가면 원형 있죠? 거기만 지금 한 몇 분이서 관광객인지 낚시하시는 분인지 지금 두 분이, 네 분이, 아, 낚시하시는구나. 세 분이서 낚시하시고 두 분은 관광객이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대포항 상황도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아직은 눈이 지금 아직 많이 왔기 때문에 길이 아직 미끄러워요. 여기 지금 인도길도 지금 눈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다니기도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아직 낚시하기 조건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가 지금 여기 대포항에도 지금 두 달 만에 온 것 같아요. 저희 진틀님이 아프신 바람에 두 달 만에 지금 나온 것 같은데 그 두 달 만에 오니까 아주 새롭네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이제 대포항 쪽에도 낚시하시려면은 이제 눈 녹으면은 한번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차하기도 좋고. 아, 눈을 밟으면서 가는 길이 뽀도독 뽀도독 소리가 났는데 아주 좋으네요. 이제 이렇게 나이가 먹어도 이렇게 눈 온 게 좋으니 말이에요. <laughs> 아주 뽀도독 뽀도독 소리가 나죠? 너무 좋습니다. 아, 바닷물은 굉장히 깨끗하고 좋으네요. 어떤 분이 낚시를 하시다가 찌를 빠뜨린 것 같으네요. 찌도 떠다니고 아주 물도 깨끗하고 낚시하기도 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관광객들도 지금 그래도 대포항이 어떤가 한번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너무 좋습니다. 오래간만에 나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어, 내일이 보름이고 오늘이 열나흔 날 잡곡밥해서 나물해서 먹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동안에 이제 젠틀님도 고생도 많이 했고 그래서 나물 여기 제가 콩나물, 호박, 취나물, 고구마 순, 시래기 나물, 가재미 무 넣고 졸이고 두부 졸이고 황태 졸이고 생채하고 오뎅볶음하고 이거는 우엉조림, 연근조림 이렇게 많이 했어요. 곤드레 나물에 이게 아까 그거 그래서 오곡밥 이렇게 콩도 여러 가지 넣고 스무 가지 넣은 쌀인데 슈퍼에서 샀어요. 그래서 그거 지금 해가지고 먹는데 아주 맛있네요. 진짜 맛있네요.
그래서 당신이 있으니까 보름 됐다고 정월 보름이라고 이렇게 반찬 해줘서 맛있게 얻어 먹지.
<laughs>
당신의 고귀함을 오늘 다시 한번 느끼는 날이야.
음, 음, 맛있죠?
음, 맛있게 먹을게. 음, 맛있네.
음,
특히 밥이 아주 콩하고 뭐 잡곡밥이
밥이? 네, 맛있어요?
아주 푹 잘렸어.
음, 푹 물렀죠?
맛있어.
하루 종일 담가놨더니 그냥 어저께부터. 그 가재미 조림인데 맛있죠? 무 넣고 한 거.